헐, 나 이거 처음 해봐. 자축인묘 진사오미 콩으로 뽑았어.
진짜? 어. 그래? 바꿨어. 마지막에 운명이 바뀌었어.
운명 바뀌었어? 어, 그럼 내가 저거. <laughs> 제가 방금 버린 거 하겠습니다. 샐러리 냄새. 나 샐러리 들어간 거.
막 그렇게 반응이 안 나.
고마워요.
약간 어묵 같 못 먹으려나?
열면 안 돼.
맛있어? 진짜 맛있어.
어, 진짜?
어.
아, 맛있어?
음.
야, 냄새는 별론데 맛은 괜찮네. 나, 나. 내 생애 마지막 두리안이다. 성서야 놀린다, 일부러.
그다음에 이거 한 거 아니야?
에그 또 추가?
이거 했는데?
아니야, 원래 기본으로 하나 들어가고 하나 더 추가돼.
어, 맛있겠는데?
어, 어. 이거, 이거만. 이거 no. 아니야.
어,
못했다.
어. 맛있는데? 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어. 배고파서 그런가?
저 나간다. 개맛있어. 아, 살 것 같아. 입덧 완화 음식.
음!
거의.
아, 나도
와우. 밀크티 개존맛.
맛있어.
진짜 맛있지? 와우. 아니, 왜 이렇게 맛있어?
야, 여기 대학 가봐.
이거는 이거를 찍어 먹으랬어. 그래? 이게 설탕이거든?
야, 너, 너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.
야, 너 멋있다.
진짜.
맛있어?
야, 맛있다. 야, 극약 처방이
오히려 가, 아니, 어제 그 홀리랜드에서 먹었던
지 기름 잘 자리지?
소세지?
어, 소세지가 극약 처방이었어.
나 진짜 그 소세지 이후로 <laughs> 좀 잘 먹는 것 같아.
존나 느끼하지?
음.
그치?
와.
그러면은
그러니까 술안주다.
맥주? 먹을래?
느끼하니까 설탕을 찍어 먹으라는구나.
맥주? 근데 배부를 것 같아.
너나 먹어.
나도 먹자.
맥주 한잔 할까?
안 하면
그래, 난 같이 있으니까 예뻐. 유럽 좋다.
유럽.
어디? 싸먹는 거, 설탕, 굴소스,
아니, 굴소스는 아닌 것 같아.
오이, 파, 오이. 이렇게만 넣으면 돼?
설탕도 찍었어?
음.
여긴 설탕 안 찍어.
음.
음,
음.
싸먹는 게 맛있네.
그치?
맛있어.
금방 맥주 시킨다 이거.
스페인 안 가봤어.
스페인
음.
야, 이 세계가 진짜 개웃기다.
나 따라가는 게 존나 웃겨. 아, 여기만, 여기만 끝. 여기 좋은데?
아니, 저기 진짜 예뻐.
아.
그리고 진짜 열심히 찍어줘. <laughs>
나 웃겨.
아니, 나보다 안 웃겨.
아니야, 괜찮아. 어.
아, 스발.
아, 이게 존나 웃기다니까?
하지이치에. 맛있겠다.
짠, 짠 할까요?
아!
이유가 있었네, 진짜. 뜨겁네. 그리고 여기 이 시간에 와도 좋네.
시원해.
시원해?
어. 아, 시원해. 아, 이 열기가, 열기를. 맛있겠다.
많이 드셨나요? 네.
신나지 않으신가요?
어, 아니요?
신나시나요?
아니요?
지치셨나요? 신나지 않으신가요?
아니요.
신나신가요?
아니요.
<laughs> 진짜 맛있어.
와.
이거 뭐야? 너무 맛있어.
와. 내가 한 줄 다 먹어.
야, 더 시켜.
나 양꼬치 진짜 좋아하거든.
나도, 나 첫 돌았어. 양꼬치 첫돌이야.
근데 뭐해? 배불러도 그냥 계속 넣어야지 그러면.
아까 속이 안 좋았는데 지금 괜찮았어.
너 속 안 좋다고 지금 우리까지 속 좋게 한 거야? 뭐야?
음!
완전 조그맣네.
음! 그렇게 맛있다는 볶음밥 먹었습니다.
존맛이야?
와, 이거 황새 포장해다 주고 싶다.
하나 더. 괜찮지? 이거? 다 똑같이 한 거나.
있네.
아니야, 그거 없어. 너네밖에 없는 것 같아.
귀엽다.
그러니까.
마트에 들렸다가 공항으로 출발.